안녕하세요, 햄찌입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학원 마치고 저희 집 강아지를 소개해보려 하는데요. 지금 학원 마치고 집에 가는 중이고요. 일단 저희 집 강아지는 칠월 칠일날 저희 집에 왔어요. 목요일, 어, 저번 주 목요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일단 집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올라갑니다. 이십삼 층입니다.
이렇게 왔는데 비밀번호는 잠시만 가릴게요.
문이 닫힙니다.
사랑해. 앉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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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! 먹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네, 이렇게 <laughs> 저희 집 어, 강아지는 말티즈고 수컷이에요. 이름은 사랑이에요. 이거는 제가 지은 게 아니라 어, 다른, 이거는 분양했기 때문에 이름이 이렇게 지어졌어요. 사랑이 일로와. 사랑아. 이거, 이거는 어, 얘는 좀 어, 오래 키운 편이에요. 거기서 좀 오래 키웠어요. 네, 오래 키워서 삼 년 정도 키웠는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몸짓이 이렇게 작아요. 아이고 귀여워. 안 돼! 네, 이상으로 저희 집 강아지 소개였습니다. 안녕!